최초로 병의 근원이 뼛속에 있음을 발견한 서성호 교수. 병의 근원을 없애주는 자가치료기 미라클 터치.
첫째, 몸의 산소와 독소가 뼛속의 철분과 결합하여 병의 근원에 대한 산화철을 제거합니다. 둘째, 노화로 인해 부족해지는 인체 전기를 공급하여 모든 장기와 근육을 활성화시켜줍니다. 셋째, 뼛속에 산화철로 파괴된 면역체를 복원시켜 저항력을 키워줍니다.
이제 뼈를 알면 건강이 보입니다. 뼈터치 미라클 터치.
제가 이제 도를 닦은 사람으로서 이제 이 관절염을 치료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 저는 뭐를 이렇게 할 때는 독에 올라갑니다. 독에 올라가서 이 치료법을 찾아냅니다. 대관절 관절염을 어떻게 고치나? 응답이 왔어요. 대관절, 대관절이 뭐냐? 이것이 골반이 있습니다. 골반. 여기 대퇴골이 이렇게 이제 큰 뼈가 있죠. 뼈 중에 가장 큰 뼈가 이제 대퇴골인데, 요 관절이 바로 이 고관절입니다. 그래서 이 손가락이든지 발가락이든지 다른 모든 어깨든지 관절을 고치려면 반드시 고관절을 고쳐야만 이것이 고쳐지는 거예요. 여기 이제 저 미골, 꼬리뼈. 예. 꼬리뼈 밑에 항문이 있습니다. 항문의 독이 이 고관절로 침투를 하는 거죠. 그래서 변독, 변독이 퍼져가지고 인체 내에 관절 마디마디 전부 그 변독이 올라갑니다. 그러므로 해가지고 이 관절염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관절염을 고치려면은 반드시 변독을 제거를 해야만이 관절염을 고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 의학적으로 볼 때는 뼈와 뼈를 연결하는 마디만 보는 겁니다. 그죠? 이걸 관절을 봅니다. 그런데 도학에서 관절을 보면은 사람이 하늘과 땅 사이의 관절이에요. 하늘과 땅을 알아야 됩니다. 하늘과 땅에는 흐름이 있습니다. 흐름. 하늘의 생명이 땅으로 흐릅니다. 여러분이 비가 오는 것밖에 모르고 있죠. 생명의 에너지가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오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이 죽으면 영혼이 어디로 갑니까? 하늘로 올라가죠. 영혼이 하는 일이 뭐냐면은 몸 안에 들어있을 때에 육체의 모든 기능을 작용하는 것이 영혼입니다. 그래서 영혼이 빠져나가면은 몸이 식어버리죠. 바로 이유가 거기 있어요. 그래서 우리 영혼 가면은 꼭 어떤 무당들 뭐 구신하고 이거 아니에요. 바로 몸 안의 생명을, 혈액을 만드는 것이 영혼이 만들어요. 영혼이 있을 때 만들어집니다. 그 이때까지 여러분들은 영혼이 나가본 적이 없으니까 그 비밀을 몰랐던 거예요. 심장이 멎으니까 사람 죽는 걸 알죠. 심장 멎어도 사람이 이 일씩 삼 일씩 안 죽는 경우는 허다합니다. 뇌가 아직 안 죽어요. 심장은 멎어도. 그래서 염해놨다가 살아나온 경우 가끔 있어가지고 신문 나오고 하죠. 그 이유가 바로 거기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지금 이제 관절염을 고치려면은 꼭 뭘 알아야 된다? 하늘하고 땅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에너지를 연결한다. 자, 그러면 여기에 흐를 유자가 있습니다. 흘러야 되죠. 이것이 중지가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이 죽음으로 연결됩니다. 예. 살아있다 하는 것은, 살아있다 하는 것은 반드시 흘러야 되죠. 예. 그래서 모든 병이 가지고 있는 특징은 어떻게? 중지시키는 거죠. 살리려면은 흐르게 해야 됩니다. 흐르게 할 때는 뭘 알아, 알아야 되냐? 하늘을 알고 땅을 알면서 전기라는 것이 흐릅니다. 몸 안에. 그럼 지금 뭐 여러분들이 이제 그 뇌파를 검사하고 심전도 저 전기인 줄 압니다. 그러나 이 전기가 뼈에서 발전이 된다는 사실을 아직 아무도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도움이 안 되는 거예요. 전기가 흐르고 있고 기, 공기, 숨을 쉽니다. 그죠? 또 밥 먹고 나면 힘, 기운이 돌죠. 기가 돌아야 돼요. 그리고 물을 마시면 물이 돌아야 됩니다. 이 물이 돌아야 물, 물이 뼈로 들어가서 혈액을 만들고 이렇게 이제 모든 이제 그 몸의 신, 신진대사를 합니다. 물이 되고. 그 다음에 혈관이 있습니다. 지금 모든 의학에서는 이 혈관을 제일 중요시하죠. 알고 보면 상당 뒤쪽에 처져 있어야 되는 존재예요. 실은. 정말은 이게 더 중요한 거예요. 물이 안 흐르는데 혈액이 흐릅니까? 흐르겠습니까? 왜 이걸 모르냐는 겁니다.
지금 고지혈증이니 여러 가지 그 혈액이 있어 문제가 되는 거는 전부 몸 안에 물이 문제가 있다는 사실, 이걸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떻게? 근육 있죠, 근육. 몸. 그 다음 뼈. 이 팔맥이 몸 안에는 무엇이 있나 하면은 팔맥이 있습니다. 팔맥. 이 팔맥이 관절로 다 지나간다는 사실이에요. 뼈와 뼈 사이에 어떻게 합니까? 다 팔맥이 지나갑니다. 뼈가. 그래 살아있는 거예요. 그러니 이 관절염도 여러 가지 종류가 많아요. 전기가 이상이 있어가지고 오는 관절염이 있고, 수맥이 막혀가지고 안 되는 관절염이 있고, 또 이 근육에 이게 엉어리져서 안 되는 거 있고, 뼈가 꼬여가 안 되는 거죠. 여러분이 뼈가 꼬인다 하는 이해가 잘 안 되죠. 관절병 환자를 보세요. 뼈가 막 꼬여요. 또 꽈배기처럼 꼬입니다. 어릴 때 내가 하루에 그 다섯 살, 여섯 살 때 보면 육이오를 보고 관절병 환자를 하루에 세 번, 적게 보면 세 번, 많이 보면 칠, 팔 번을, 칠, 팔 번을 본다고요. 골목골목에 막 관절병 막 그 발작한다고. 그러니까 뼈가 완전히 꼬여버려. 또 뭐 요가하듯이. 그 나중에 깨고면은 전부 정상이 돼버리죠. 어릴 때부터 뼈가 꼬인다는 사실을 아는 거예요. 여러분 몸에 뼈가 다 꼬이가 있어요. 발이 보면 이렇게 좀 이런 식으로 돼 있는, 바로 이게 안 나요. 나이가 한 오십 넘어가면은 한쪽이 벌써 이렇게 기울어져 있다고요. 이렇게 걸어가 보는 거예요. 좀 찔뚝거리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laughs> 뼈가 꼬여 있는 거예요. 뒷바닥 다 관절염인 거예요. 그럼 이걸 어떻게 하느냐? 전기를 흐르게 하고, 기가 흐르게 하고, 물이 흐르게 하고, 뼈, 골 이것을 흐르게 되는 거예요. 혈은 항상 마지막이에요. 이것이 다 흐르면 이거는 자동적으로 흐르게 돼 있어요. 이 성격이 소심한 사람들이 다른 사람보다 많이 발병이 돼요. 성격이 소심하다 그래서 소심하죠. 또 무슨 근심 걱정이 많아. 무슨 일이든지 보면은 이제 수동적이다, 소극적이다. 이런 사람들 참 관절염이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발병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소심한 사람 좀 대범할 필요가 있죠. 무슨 걱정이 그리 많느냐는 겁니다. 근심 사사하는 사람도 많아요.
근심을 안 하면 불안해 사는 사람도 많아. <laughs> 그게 뭐라고 합니까? 걱정도 팔자 그러죠. 팔자가 또 많아. 밤에 자면서 오만 걱정 다 합니다. 이것이 어떻게 전부 관절염으로 연결되고 팔맥이 막히는 그런 이 병의 요인이 되는 거예요. 뼈의 기반입니다. 그죠? 골반. 여기에 독이 그렇게 있으니까 이 독을 줄여야 됩니다. 독을. 그럼 독을 어떻게 줄이느냐? 이제 그 우선 간편한 방법으로서는 이제 이 그 이 골 뭡니까? 저 야구공. 야구공을 가지고 땅바닥 놓고 이 골반을, 고관절을 자꾸 문질러야 돼요. 문질러 가지고 이 자꾸 독을 빼내야 돼요. 그러면 해가지고 전체적인 건강법이 이게 이제 그 돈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방법이요. 주로 세 군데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 관절이 이제 생기는 것이 손에서, 손가락에서 들어오는 것이 있고, 그다음에 골반에서 들어오는 것이 있고, 그다음에 발, 이 발가락에서 들어오는 거 있어요. 그래서 어느 쪽을 하더라도 이 골반부터 독을 빼고, 또 어떤 사람 보면, 어, 보면은 손가락은 이렇게 휘어졌는데 발은 또 안, 안, 안 그런 사람도 있고, 손가락은 괜찮은데 발가락이 참 이렇게 튀어나온 사람도 많죠. 그래서 세부적으로 손은 손 쪽으로 올라가면 되고 발은 발 쪽으로 내립니다. 그래서 이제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되느냐, 이 관절염이다 하면 아, 내 몸에 변독이 많아서 그렇구나. 요거 입, 입입니다. 입. 예. 입구자로 보면 된다. 그럼 요거는 이제 입구입니다. 입구. 예. 요건 출구가 되고, 물이 좀 이 리터가 안 들어왔어요. 근데 소변을 나가는 것이 이 리터가 됩니다. 자, 여기 차질이 생기죠. 이걸 여러분 아셔야 돼요. 궁금하면 생각해 보라고요. 소변 날 때 물이 한번 싹 빠져나가죠. 근데 물을 먹을 때 어떻게 짤짤짤 <laughs> 먹죠. 이게 안 맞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 여러분들의 무슨 노력을 해도 병을 못 고치는 건 바로 이 물에서 시작되는 겁니다. 물에서. 그러면은 물이 이렇게 안 들어오면은 어떤 일이 생기느냐? 몸 안에서는 이 그 우리가 갈증이 납니다. 갈증이 나는데 자꾸 물을 안 마셔요. 그 다음부터 갈증 안 나죠. 그러면 몸에는 이게 체질이 바뀌어 봅니다. 어떻게 체질이 바뀌는가 하면은 물을 소모를 안 시키기 위해 가지고 뼈에서 뭐나 하면은 이것이 그저 여러분, 암모니아를 악하면은 신장에서 나오는 것이 뼈에서 나오고 있어요. 뼈에서. 신, 몸의 장기는 어느 장기든지 스스로 하는 게 하나도 없어요. 모든 케미칼은 뼈에서 다 만듭니다. 왜? 혈액을 만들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암모니아가 어떻게 되느냐? 뼈에서는 뭐를 하느냐? 몸 안에 이 수분을 함축을 시키기 위해 가지고 암모니아를 대량 생산하게 되어 있어요. 몸에서. 이 암모니아는 발가락부터 머리까지 전부 합니다. 그래서 물을 많이 안 마신 사람은 수족이 냉해요. 배가 차요. 왜 그러냐? 암모니아가 뻗어나가서 그런 거예요. 몸 안에서. 왜 그러냐? 수, 몸이 더우면은 수분을 증발하기 때문에 그걸 몸에서 막기 위해서 뼈가 그렇게 비상조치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어떻게 이것이 관절로 다 늘어모죠. 우리는 숨을 쉬는 다음으로 물을 마셔야 되는 거죠. 물. 이 관절염으로 고생한 사람은 기를 서고 물을 마셔야 된다. 이 답입니다. 답. 답이 멀리 없어요. 무슨 음식이든지 간에 맛있게 먹어야 돼요. 이거 국민학 책에 나옵니다. 혈액, 혈액을 생산하죠. 그러면 혈액을 생산만 하느냐? 우리 필요한 호르몬을 생산합니다. 호르몬. 호르몬, 각종 호르몬이 많죠. 성 호르몬부터 시작해가지고 각종 호르몬이 많습니다. 이 조절하는 거죠. 전부 다 뼈에서 합니다. 그 다음에 뭐를 하느냐? 비타민. 예. 전부 뼈에서 다 해요. 또 이 생약. 예. 생약을 전부 다 뼈에서 합니다. 자, 그 예로 개가 아프면은 안 먹어요. 왜 안 먹느냐? 굶으면은 몸에서 소화액 대신에 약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생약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 사람도, 그래서 내가 이제 그 오십 년대를 지내보면 해가지고 이제 시골에 가보면은 이렇게 시골 애들 보면은 옛날에 보면은 감자 몇 개 가지고 점심 때고 뭐 이랬, 이랬다고요. 그런데 어떻게 아프면은 그건 던져 놓더라고. 저거 엄마도, 엄마도 뭐 밭에 나가 일하고 이러니까. 그럼 이러면 그 구석 처박히 이랬다가 나중에 정대 툭툭툭 이러고 밥 달라 그러는 거예요. 그하고 개하고 비, 딱 비교를 해봤다고. 개도 그러는 거예요. 아프면은 마루 밑에 다가 나오지도 않아. <laughs> 생약이 나오는 거예요. 또 내가 아파 보니까 입이 써. 모든 약은 어떻게 쓰다. 여러분 알고 있으면 되겠죠? 약은 쓰잖아요.
바로 이것이 약인 거예요. 그러면은 없는 애들은 아프면 그저 던지놓, 약도 안 쓰고 던져놓으니까 쓴 약이 나와가지고 병을 고치는, 자기 치료를 해버려요. 그 있는 집안에는 아이고 뭐 먹어야 된다고 입맛을 자꾸 돋구려고 자꾸 뭐 먹이죠. 이 약이 자꾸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면역이 떨어지는 거예요, 이게. 자, 그러면은 지금 자 이래 됩니다. 왜 좀 현재 이, 이 현대 과학에 말하는 호르몬 약, 비타민 이 약을 내가 왜 부정하는 근거가 뭐냐는 겁니다. 그 비밀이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혈액형을 하면 그 비밀이 밝혀집니다. 왜? 혈액은 어떻게 이 A형이 있습니다. B형이 있고 에이비형이 있고 O형, 알에이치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C형이 있는데, 혈액이 아침에 A형 있다 저녁에 B형 되는 사람이 없죠. 그건 뭐를 하면은 혈액을 만드는 공장이 뼈가 A형이라 이 말이죠. 이해가 됩니다. 그죠? B형 마찬가지예요. 혈액을 만드는 뼈가 B형 뼈인 거예요. 그래서 B형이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기숙사에서 보면은 음식이 보면 일정합니다. 먹, 먹어. 똑같은 음식이야. 그러면은 어떻게? 먹는 사람마다 자기 똑같은 음식이지만은 A형 만드는 사람이 있고 B형 만드는 다르죠. 먹는 음식이 차이가 있습니까? 없잖아요. 여러분은 좀 먹는 좀 현재 호르몬, 비타민, 혈액형 맞춰가 나옵니까? 아니죠. 이것이 인류의 비극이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여기는 이 몸의 팔맥이, 팔맥이 어떻게 이 막히면은, 예, 막히면은 어떤 현상이 생기나 하면은 냉기가 형성이 됩니다. 냉기가 형성되면 차죠. 그러면 염증은 어떤 게 되느냐? 차니까 이것을 냉기를 파괴하려고 열이 발열하는 것이 염으로 나가는 거예요. 엄밀하게 따지면 염증이 병이 아니에요. 몸에서 자구책이 자구책. 그래서 우리가 이 뼈를 모르면 진실을 몰라, 본질을 몰라. 자, 그러면은 열이 나는 것이 어떻게 되는가 하면 이 골맥이 막히면은 어떻게 되는가? 이 병은 꼭 냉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뼈가 차. 차니까 열이 육에서 골로, 골에서 육으로 이렇게 상호 회전을, 순환을 해야 되는데 뼈가 너무 차니까 체온이 뼈로 못 들어가는 거예요. 못 들어가니까 열에만, 육에만 뱅뱅 돌아.
그러니 몸을 펄펄, 근육을 펄펄 끓고 뼈는 차와가지고 추워가 덜덜 떠는 거예요. 그럼 이걸 어떻게 해서 고치느냐? 해열제 막 준다고? 아니에요. 뼈를 막 문지러 주면은 뼈가 다시 열이 들어간다고. 그러면 이것이 또 뚫려버려요. 그러니 뼈를 모르고는 어떠한 병도 고칠, 고칠 수 없다는 거예요. 제대로. 그저 눈에 보이는 증상만 눈에 안 띄면 고쳤다. 이것이 아니에요. 근본적으로 고쳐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관절염이다. 염증이 막 납니다. 아프죠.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강, 이제 그 반복을 한다면은 골반에 있는 그 이 저 고관절에 쌓여 있는 그 변독을 근본적으로 없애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어, 발가락이 그러면은 무릎을 거쳐 가지고 발가락을 내려오고, 또 이제 손가락 같으면 꼭 팔꿈치를 거쳐야 돼. 팔꿈치, 어깨 팔꿈치를 거쳐서 내려오고. 그럼 관절염이 몇 달 지나고 나면 언제 있는지 모르고 없어져 버려요. 편하다고요.
죽을 때까지 가지고 있어야 되는 병이다라고 <laughs> 생각했죠.
호흡이 곤란하고 가슴이 아프고
당이 높을 때는 기계가 하이로 나오니까
최악의 그 말단 증세까지 저는 온 것 같아요.
이제 뼈를 알면 건강이 보입니다.
이 허리에서 해방됐어요.
호흡도 편하고 아픈 것도 없어지고.
그러니까 보통이하고 똑같이.
경이롭고 너무 놀랍고 너무 기적적이라는 거예요.
미라클 터치.